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삼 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뉴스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영 점 이공 달러 붕괴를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어, 테더의 시총 삼 위 자리를 내줬다고 하는데, 어, 삼 위 자리를 내줬다가 다시 또 이 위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는. 근데, 어, 굉장히 박빙입니다. 거의 뭐 왔다 갔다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라, 어, 테더의 힘이 그만큼 또 강해지고 있는데요. 리플은 떨어지고 테더는 이제 계속 올라가는 상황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더의 주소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거래소 보관을 피하는 분위기의 영향이라는 기사가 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이 점 영 업데이트 sharding 없이 on-chain 티피에스가 천을 달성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있고요. 이란 대통령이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새로운 국가 전략을 수립할 것이다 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블록체인 언론 혁신을 도모한다 라는 소식인데요. 블록체인 미디어 연합을 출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에서 암호화폐 금지 법안이 추진되었다고 합니다. 형사처벌 방안도 검토 중이라는 기사가 있고요. 공인인증서 폐지, 전자서명 무한 경쟁 시대에 대비하는 디아이디 연합, 연합체의 전략에 대해서도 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에 대한 반격이 시작되었다라는 기사도 있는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영, 리플이 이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리플은 내리고 이제 테더는 계속 상승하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지금 테더가 시총 이 위, 아, 삼 위 자리까지 빼앗은 아, 최근에 경험이 있는데 계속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이제 나오게 된 원인은 리플의 지속적인 이제 하락세가 또 영향이 있지만 테더의 이 그 발행량이 이제 늘어나는 부분들, 그리고 주소수가 늘어나는 영향들도 있습니다. 우선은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지금 리플의 현재 그 가격대를 보면요. 지금 팔십팔억 달러 정도 되어 있죠. 그리고 테더도 똑같이 팔십팔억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총 규모가 똑같아요. 거의 똑같고 이 아랫자리만 이 좀 다른 것 뿐이죠. 지금 얼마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금방 테더가 조금만 힘을 받으면 금방 또 올라가는 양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지금 리플이 단기적으로 다른 알트코인들하고 분위기에 맞춰서 살짝 올라주면서 시총이 다시 삼 위로 올라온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지금 간당간당하다는 거예요. 지금 삼 위 자리가 굉장히 위협을 많이 받고 있고 리플이 계속 흔들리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 지금 글로벌 금융 미디어인 에프엑스 스트릿에 따르면 리플을, 리플은 현재 거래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고 유동성 수준도 낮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 트레이더들은 영 점 영 점 일구오공에서 영 점 일구공공 달러까지 하락할 것을 또 예상을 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엑스알피가 하락세에서 벗어나려면 이 영 점 이 달러를 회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가격대를 넘어서면 영 점 이공육공 달러 선까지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영 점 이공 달러까지는 왔어요. 그래서 살짝 반등을 해서 영 점 이공 달러까지는 왔는데 과연 이 힘이 계속 받고 올라갈 수 있을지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테더의 분위기도 또 굉장히 좋아요. 지금 테더의 주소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어, 미국 달러화 고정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 테더의 주소수가 최근 급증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하루 사이에 백삼십칠 개의 새 주소가 추가되면서 테더의 주소수가 이제 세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지금 한편 이 웨일 얼럿의 자료에 따르면 이날 암호화폐 고래가 이천만 달러 상당의 테더를 거래소 비트파이넥스로 옮겼고 몇 시간 후에 같은 양이 다른 익명의 주소로 이동한 것으로 지금 나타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트위터 이용자들 사이에서는 이 암호화폐 거래와 관련 없어 보이는 이러한 대규모 이동은 투자자들이 거래소에서 자금을 보관하지 않으려고 하는 최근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이다 라는 의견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지금 이제 뭐 미루고 있는 부분이나 아니면 조금 나중에 생각해 보려고 뭐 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테더를 좀 더 선호하는 분위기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시총으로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 비트코인이 이제 일 점 영육 퍼센트 살짝 상승을 하긴 했는데 계속 이제 횡보 중이고요. 어, 다른 알트코인들이 그나마 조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보다 살짝 상승률이 조금 더 높아요. 어, 그럼으로써 점유율이 살짝 높아지긴 했는데요. 그 흐름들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알트코인의 점유율이 반등세가 살짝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뭐 알트코인의 반격이 시작됐다 이렇게 이제 뭐 기사가 나오기도 하는데, 아직까지 뭐 그 정도의 큰 반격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살짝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는 지금 점유율의 모습입니다. 지금 반등세는 이제 삼십사 퍼센트 정도까지 점유율이, 알트코인들의 점유율이 올라왔고요. 지금 아래쪽에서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에서 지금 바닥을 찍은 것으로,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받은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이 반등세가 이제 어디까지 가느냐가 이제 핵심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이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어요, 점유율에서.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횡보세를 이제 상승을 하고 횡보세를 보이기 시작하자 알트코인이 다시 한번 어, 살짝 힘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대로 이제 비트코인의 점유율은 계속 상승을 급하게 하다가 오히려 급락하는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육십오 점 구팔 퍼센트까지 점유율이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성이 이제 바뀌었다. 이 점유율의 방향성이 바뀌고 있다라는 걸 단기적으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 보면요. 지금 구천백칠십칠 달러 선에 머물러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횡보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알트코인들은 항상 이럴 때 움직이더라고요. 이제 비트코인이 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 때, 아, 비트코인이 한번 한동안 크게 상승을 하다가, 아, 이렇게 횡보를 하는 그런 구간에서 알트코인이 움직이는 흐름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움직일 때는 알트코인들이 잘 움직이지 못해요. 비트코인이 급하게 올라가거나 급하게 하락하는 경우는, 어, 대부분 이제 알트코인들의 흐름들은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하락하거나 뭐 이런 흐름들을 보여줍니다. 하락할 때는 똑같이 따라서 하락하고요. 또 올라갈 때는 따라, 따라 상승하지도 잘 못해요. 그럴 때에는 이렇게 횡보하고 있을 때에는 이제 움직이는, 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이 점 영 업데이트, sharding 없이 on-chain 티피에스 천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기사인데요. 어, 이더리움이 GitHub 공식 채널을 통해서 이더리움 이 점 영 기술 규모 영 점 일이영 버전을 업데이트 상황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은 이 본인 트위터를 통해서 롤업이 이제 계속해서 큰 발전을 이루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sharding이 여전히 빠르게 발전 중이지만 sharding에 의존하지 않고 천 이상의 on-chain 티피에스, 이 초당 거래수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 이 점 영에서는 sharding과 rollups로 이제 활약, 확장성이 배가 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sharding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의 거대한 데이터베이스나 네트워크 시스템을 여러 개의 작은 조각으로 나누어서 분산 저장을 관리하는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는 지금 이더리움 비엘에스 서명 알고리즘 규범을 이 hashed curve 알고리즘 초안 어, 칠을 바탕으로 그 아이이티에프 비엘에스 초안 이와 결합하는 방안이 포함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적 부분들은 이제 넘어가도록 하고요. 우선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이제 일월, 이 이천이십 년 칠월에 지금 출시 예정인데요. 과연 그 예정대로 출시가 된다면 지금보다는 확실히 속도 면에서는 확실히 빠른 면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sharding이 도입되지 않고도, 의존하지 않고도 지금 on-chain 이 티에프에스가 천 이상을 이제 기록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sharding까지 이제 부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면 훨씬 더 빠른 속도가 가능하겠죠. 자, 그리고 이란 대통령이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새로운 국가 전략을 수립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란 대통령이 미국 경제 제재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으로 암호화폐 채굴 산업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아, 보도에 따르면 하산 로하니 대통령은 이 국가경제전략회의에 참석한 중앙은행, 에너지부, 정보통신기술부 관계자들에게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규제, 세입 등의 새로운 국가전략을 수립할 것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이 같은 발언은 국제 제재로 국가 경기가 크게 위축된 상황에서 이 성장하는 채굴 산업에 대해 국가의 통제력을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지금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이란이 암호화폐를 통해 경제 제재를 우회할 수 있다라는 우려를 나타낸 내비친 바가 있습니다. 어, 지난 이월에 이란 혁명수비대 사이드 무함마드 사령관은 이란이 해외 투자를 유, 유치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작년 하산 로하니 대통령도 무슬림 암호화폐를 통해서 국제 무역 가운데 미국의 경제적 지배에 저항하고 달러 의존도를 낮춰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이란은 작년 칠월부터 암호화폐 채굴을 합법적인 사업으로, 산업으로 인정을 했고, 정부에서는 라이선스를 받은 기업은 암호화폐 채굴을 하고 판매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센스 제도 시행 후에 첫 육 개월간 약 천 건 이상의 라이센스가 발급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제 이란의 이 경제 제재를 지금 가하고 있죠, 미국이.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아, 자신들이 달러에 의존하는, 미국에 의존하는 이제 달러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통화를 사용하는 방법을 지금 사-, 강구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를 우회적으로 사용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채굴 방식을 지금 이제 이 하나의 산업으로 육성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구천 달러 유지도 간당간당하다라는 기사인데요. 지금 글로벌 블록체인 투자 정보 플랫폼 코인뉴스 같은 경우는 오케이엑스 리서치 애널리스트 네오의 분석을 인용해서 최근 이 주간 반등 노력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일만 달러 저항을 뚫지 못했다며 구천이백 달러선 회복 시 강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엔 팔천오백오십 달러 선에서 새로운 지지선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유투데이에 따르면 이 톱 비트맥스 트레이더인 안젤로 비티씨가 어, 시월까지 비트코인 가격은 만 육천 달러까지 오를 것이다. 차트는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비트코인 가격이 최근 약세를 나타내고 있지만 지난 십 년간 가장 높은 투자 수익률을 기록한 자산의 섣불리 하락 전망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고요. 공매도 투자자들은 이기적인 존재들이다. 그들은 시장이, 시장의 파괴만을 원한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뭐 긍정적인 전망과 이제 살짝 부정적인 전망들이 같이 섞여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공포 탐욕지수 같은 경우는 사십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살짝 공포 단계에 있는데요. 뭐 거의 중립에 가깝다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블록체인 언론 혁신을 도모한다라는 소식인데요. 블록체인 미디어 연합을 출범한다라고 합니다. 중국 언론사들이 미디어 산업 내 이 블록체인 기술 접목을 시도하기 위해서 연합체를 꾸렸는데, 어, 중국의 주류 미디어 열두 곳은 블록체인을 통한 언론 혁신을 도모하는 전국 블록체인 뉴스 편집국을 신설했다고 합니다. 연합에는 베이징 타임즈, 후에, 후베이 라디오, 상하이 포스트 뉴스, 구이저우 데일리, 그리고 원바오 뉴스 등 열두 개의 티비, 라디오 방송, 지역신문, 인터넷 미디어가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뉴스 편집국은 뉴스와 미디어 자료를 블록체인에 기록해서 더 안정적이고 추적 가능한 방식으로 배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블록체인 공유 기술을 통해서 뉴스 생산을 위한 민주적인, 지, 민주적이고 집약적인 협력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전했다고 하는데, 조금 아이러니하죠. 이 공산주의에서 민주적인 이 협력 모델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그래서 이 부분은 블록체인 기술이 이용되는 거지 실체적으로 블록체인의 기술의 근본적인 이 가치를 제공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언론 통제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중국 내에서도 이런 부분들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게 이제 블록체인이라는 거 결국에는 이제 탈중앙화된 개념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 거고, 이 미디어 산업에서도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 중앙화된 관리를 받고 있는 이 미디어 산업에서는 이게 이제 무용지물이 될 가능성들이 좀 크죠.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해소되는 과정으로 좀 이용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에서 암호화폐 금지 법안이 추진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아까 이란하고 좀 다른 상황이죠. 러시아에서는 오히려 암호화폐 발행과 유통을 처벌하는 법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음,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이, 이번 주 초 이 러시아의 암호화폐 규제 방침을 다룬 법률 초안 두 건이 러시아 하원격인 국가두마에 다 전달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어, 하나는 이 년 이상 두마에 계류 중인 암호화폐 규제 법안이고 다른 하나는 관련 형사 처벌 법안이라고 합니다. 싱크탱크 디지털 이코노미와 기업 육성재단 스콜코보에서 법안을 작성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법률 초안은 러시아의 디지털 화폐 규제 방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자국 내 디지털 화폐의 발행과 거래를 금지하는 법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법률 초안은 디지털 자산의 불법적 운영을 막기 위해서 관련 형사 처벌 조항을 도입하자는 내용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등록기관의 허가 없이 디지털 자산을 발행한 기업은 최대 이천만 루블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 삼천오백만 원 정도 해당이 된다고 하네요. 어, 이런 이제 움직임은 러시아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암호화폐 발행과 유통, 그러니까 사적으로 뭔가 발행하는 것들을 굉장히 꺼려하는 부분이고, 러시아도 이제 좀 관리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자국 내에서 직접적으로 암호화폐를 발행하는 부분에 중점을 둘 것 같고요. 아, 사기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많이 좀 규제를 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공인인증서 폐지, 전자서명 무한 경쟁 시대에 대비하는 디아이디 연합체 전략은 이라는 기사인데요.
최근에 이제 공인인증서 독점적 지위 폐지를 골자로 하는 전자서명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지난 이십일 일에 통과를 했습니다. 이 공인이라는 완장이 사라지면서 사사, 사설 인증서도 이 동등한 법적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인인증서를 대체할 민간 서비스에 이제 관심이 쏠리면서 이 블록체인을 활용한 디아이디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디아이디라는 거는 이 Decentralized Identifier라는 그 내용인데요. 실제적으로 이제 탈중앙화된 인증이죠. 그래서 디아이디는 중앙화된 기관에 소속되어 있지 않고 기업이 별도로 개인정보를 저장할 필요도 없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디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면 기업은 공개키 기반 구조를 통해서 이 사람이 저번에 접속한 사람과 동일하다는 점을 확인하게 되게 되고요. 그리고 디아이디가 활성화되면 디아이디 하나만으로 여러 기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장점을 내세우면서 지금 이제 경쟁에 돌입하고 있는데요. 지금 카카오페이 패스 그리고 뱅크사인과 비교했을 때 디아이디의 이제 경쟁력에 대해서 나온 기사입니다. 이미 시장에서는 통신 삼 사가 제공하고 있는 패스와 그리고 은행연합이 제공하고 있는 뱅크사인, 그리고 카카오의 카카오페이 인증 등 민간 전자서명 서비스가 나와 있는 상황인데요. 이 상황에서 과연 디아이디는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을까에 대한 겁니다. 우선 아이콘, 아이콘루프에서 지금 나온 예, 내용은 이 탈중앙화를 경쟁력으로 꼽고 있습니다. 어, 실제 뱅크사인, 패스, 카카오페이 인증 등은 각각의 하나의 개별 인증서지만 이 마이아이디는 다양한 인증서, 신원증명, 자격증명 등을 담을 수 있는 신원정보 플랫폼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이콘루프에서 지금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죠. 마이아이디. 발급받는 인증정보를 사용자가 본인 단말기에 저장한 뒤에 다른 서비스 및 기관에 사용할 때에는 필요한 정보만 선택해서 제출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마이아이디는 이 아이콘루프 디아이디 플랫폼이고요. 지난해 유월 금융위원회 혁신금융서비스 금융규제 샌드박스에 지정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콘루프 관계자는 이용기관 입장에서도 패스 그리고 아이콘 그 카카오페이 등 대부분 사설 인증서의 경우 특정 중앙기관에 의존해서 인증을 진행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이 디아이디를 이용하면 중앙기관에 의존할 필요 없이 발급받은 인증서 정보의 무결성을 검증할 수 있다라고 어, 전해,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제 탈중앙화 방식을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디아이디 얼라이언스에는 이제 디아이디 플랫폼 옴니원을 제공하는 라온시큐어라는 곳도 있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기술력과 사업 경험을 경쟁력으로 이제 꼽고 있습니다.
라온시큐어 관계자는 이 옴니원을 활용해서 국내 병무청 블록체인 간편인증 서비스를 출시하기도 했었고 실증 인증 서비스 구축 경험을 갖췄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에 세종시 이 자율주행차 사물인증 플랫폼 구축 사업도 수주를 했다고 하면서요. 이 옴니원은 자격증명을 넘어서 사물인증까지 가능하게 해주는 인증 서비스 플랫폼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키핀 얼라이언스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 사용 편의성을 경쟁력으로 꼽고 있습니다. 어, 뱅크사인은 현재 발급 및 생성 인증서는 금융 서비스에 한해서만 사용하도록 이 규제되어 있고, 그리고 패스와 카카오페이 인증은 서비스 운영 기업이 신뢰할 수 있는 곳이긴 하나 이 개인정보를 중앙화된 서버에서 두고 있어서 보안 취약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구현된 인터페이스 방식도 사용자 친화적이지 못하다라고 덧붙이고 있는데요. 반면에 마이키핀은 개인정보를 인증해주는 에이에이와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에스피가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는 생태계가 구축되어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앱과 앱, 앱에서 웹 등 모든 연동 방식에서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는 점도 마이키핀의 강점이라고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 그 이 디아이디 서비스들이 이제 계속 어 이번에 출시를 예정하고 있고요. 지금 아이콘루프가 주도하고 있는 이 마이아이디 얼라이언스는 현재 총 육십이 개 기관과 기업이 파트너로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신한은행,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등 이 대형은행을 포함해서 페이코, 지에스샵, 야놀자 등 대규모 고객을 포함한 파트너들이 있어서 이 신속한 사용자 확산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온시큐어도 똑같이 이 국내외 칠십여 개 기업이 옴니원 플랫폼을 기반으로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고요. 그래서 지금 제 올해 하반기에 이제 계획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이콘루프는 마이아이디 플랫폼을 오는 유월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칠, 팔월경에는 이 금융 실명법상 사용이 가능한 인증까지 서비스가 확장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금융업권에 집중하면서 점차 마이아이디 얼라이언스 파트너도, 파트너와 함께 비금융권 영역까지 확장해 나갈 계획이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서비스가 얼마 남지 않았고요. 곧 유월, 칠월에는 이 서비스를 우리가 이용해 볼 수 있는 날이 곧 다가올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카카오페이 인증이나 뭐 패스 같은 경우는 이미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추가적으로 디아이디 서비스도 우리가 사용해 볼 날이 멀지 않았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